누명을 쓰고 교도소에 수감된 이강수는 개천에서 난 용인 야심찬 검사 구관희한테 불려가는데요. 강수야, 너 야당 한번 해봐라. 전문적으로다가. 강수는 관희로부터 감형을 조건으로 보약사범들 중 경찰이나 검찰 등의 수사기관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범죄자들을 일컫는 은어인 야당을 제안받고요. 한번 잡은 범인은 절대 놓치지 않는 집념의 형사 오상재는 보약사범으로 한순간에 추락하게 된 인기배우 엄수진을 잡아들이고요.
나쁜 건지 모르고.
그 얘긴 다 들었고 너 내 이름이 뭔지 모르지? 오상재야. 그런데 약쟁이들은 옥황상제라 그래. 나한테 걸리면 없는 죄도 덮어씌워서 저승 갈 때까지 빵에 쳐넣는다고. 나랑 팔짱 끼고 포토라인 한번 걸어볼까? <laughs> 그 약 누구한테 받았어? 대한민국 마약 파는 세 분류로 나뉜다. 약을 파는 놈과 그걸 잡는 놈, 그리고 그놈들을 엮어주는 나 같은 놈. 마약 수사란 바퀴벌레를 잡는 것과 동일하다. 이놈들을 잡으려면 본거지를 털어야 한다. 강수는 관희의 야당이 돼 보약 수사를 뒤흔들기 시작하고요. 출세에 대한 야심이 가득한 관희는 굵직한 실적을 올려 탄탄대로의 승진을 거듭해 지방 한직에서 광주지검을 거쳐 서울 동부지방검찰청 형사 삼 부장검사로 승승장구하죠. 관희는 일 등 공신 강수를 부장검사실 옆 호텔방을 연상시키는 비밀스러운 공간인 부속실로 초대하고요. 여긴 뭐 하는데요? 부속실이라는 데야, 부속실. 여기는 아무나 못 들어오는 데다. 여기는 취조실에서 공식적으로 조지고 여기서 사적으로 달래주고 뭐 그런 데지. 그게 뭐야? 블루라고 있는 새끼들한테만 들어가는 건데 가격이 어... 아, 그거 빨리빨리 얘기해봐. 그래서 그래서 근데 어. 어떤 새끼가 이걸 오백 그램이나 갖고 다니다가 대가리가 잡혔네? 오제철. 뭔가 고소한 냄새가 난다. 이건 고소한 냄새가 아니지. 주유소에서 그냥 기름이 줄줄줄 새는 냄새지. 거기다가 불만 붙여주면은 빵! 그 기름 흘리고 다니는 새끼가 누군데? 염... 염사장이라고. 대구 건달 염태수, 경상도 사투리 쓰고. 네. 형님, 중앙지검 특수부 가고 나는 전국구 야당 가고. 한편 상재의 보약범죄수사대는 국내 보약 유통조직 총책인 염태수를 일주일 넘게 쫓으며 남동 인더스파크역 플랫폼에서 육탄전을 벌이며 염태수를 체포하기 직전이었는데요. 강수와 관희의 야당질로 인해 다 잡은 물고기를 날로 뺏기는데요. 너 말이야, 앞방 한 번만 서볼래? 앞방이요? 여기 있는 놈들하고 만날 때 나한테 전화 한 통만 넣어줘. 네가 문제될 건 전혀 없고 나 믿어도 돼. 상재는 수진을 앞세워 보약 파티 현장을 덮칠 계획인데요. 파티 장소인 호텔 앞에서 자신의 차 운전석에 탄 수진은 상재와 통화하고요.
어디야? 저는 진짜 안전한 거 맞죠? 위치만 알려주고 넌 바로 빠져. 호텔 로라힐이요. 수진이 통화가 끝나면 바로 빠져나갔어야 했는데요. 파티 주최자인 재벌이자 대선 후보인 조상택의 아들 조훈이 차창을 강하게 두드리고요. 어디가? 같이 들어가야지. 오빠, 나 오늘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집 가서 좀 쉬려고. 넌 네 맘대로 아프면 안 돼. 이번에도 상제의 보약수사대가 들이닥쳤을 때 한 발 빠른 강수와 관희의 야당질로 또다시 허탕을 치고요. 약기운이 덜 풀린 수진이 두 여자 형사한테 끌려 나오죠. 형사님! 관희는 강수를 통해 조훈과 염태수를 잡아들였지만 대선 후보 겸 재벌을 건드릴 수 없었기에 조훈의 아버지이자 미래통일당 대선 후보인 조상택과 야합해 염태수와 조훈을 풀어주고요. 지령을 받은 염태수는 자동차로 강수의 다리를 뭉개버리고 화염 방사기로 불을 지른 뒤 강제로 강수를 중독자로 만들어버리죠. 몇 개월 시간이 지난 뒤 강수와 상제 수진이 한자리에서 만나는데요. 미안하단 말 한마디가 없으시네. 섭섭하게. 조훈, 나 약쟁이 만든 새끼. 금요일에 조훈이 여는 파티가 있어요. 멤버는 나 포함 일 년 전 그대로. 기회는 그날 하루. 토요일이면 전부 외국으로 뜰 거니까. 그냥 내 방식대로 갑니다. 야당짓 한번 제대로 해보자고요. 여기까지 현재 절찬 상영 중인 영화 야당의 공식 예고편과 엠비씨 출발 비디오 여행에 방영된 내용 제 목소리 더빙으로 소개해드렸어요. 영화 야당에는 전반적으로 호평이 우세하고요. 스토리가 다소 뻔한 느낌이 있지만 재미있다는 평이 많고요. 저는 기존에 범죄 액션 느와르 장르의 영화를 많이 보지 않았어서 그런지 뻔하거나 식상하다는 느낌을 받지 않고 빠른 전개에 시원하게 흘러가는 이 영화를 아이맥스로 즐겁게 감상했어요. 강하늘, 유해진, 박해준, 육영수, 채원빈 주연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도 좋았고요. 네이버 영화 페이지에서 가장 많은 오백여 개의 공감을 받은 실관람객의 평가가 잘 끓인 김치찌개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 소재도 신선하고 연기 차력쇼 파티라 몰입해서 봄 관람 추천이고요. 박평식 평론가는 묵은 양념 범벅인데도 씹는 맛이 있군이라며 실관람객과 평론가 모두 맛있게 잘 끓여진 김치찌개에 비유해 이 영화에 대한 호평을 남겼죠. 게다가 대부분의 영화 사이트에서 평점이 최상위권이며 네이버 평점대는 구 점대로 고점을 유지 중이죠. 일주일째 박스오피스 일 위를 달리며 현재 절찬 상영 중인 영화 야당은 잘 끓인 김치찌개처럼 칼칼하면서 매콤달콤하고 사이다처럼 시원 통쾌한 재밌는 오락 영화를 감상하고 싶은 모든 성인 관람객 여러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한국 작품 이야기 오디오로 들려드리고 그 분위기를 담은 영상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드려요. 출발 오디오 여행이었어요. 고맙습니다.